이제 놀아볼까?
내가 하다고들 하는데
방조 마련대 방조? 방조로 갈까요? 방조 슛! 투사 집행자 기동타격대. 투사나 집행자 쪽 하면 되겠는데요. 투사나 집행자. 아이템 일단 쇼진 하나. 쇼진의 구인수도 괜찮으려나? 일단 방템 먼저 하자. 이렇게 가자. 이러면은 방템에다가 고물상템까지 싹 받을 수 있죠. 이게 집행자로 가면은 케이틀린템을 준비해야 될 것 같고, 투사로 가면은 바이는 근데 둘 다 겹치네. 바이 갱플템, 바이 갱플템 아니면 바이 캐슬템. 그러면 피바라기 같은 근접템 해도 괜찮겠네요. 일단 쇼진이랑 갱플이랑 캐틀이랑 템이 겹치고 바이는 둘 다 들어가니까 템은 괜찮다. 둘 다 이제 겹치게 딱 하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 투사 한 명 있고 이러면 집행 쪽으로 갈까? 네, 다음에 증강해서 투사나 집행자 나오면은 그냥 그거 하면 딱 될 것 같죠?
이미 충분히 봤어요.
아이템 지팡이로 할 건 뭐가 없는데 지팡이가 좀 애매하다. 구인수나 하나 할까? 구인수? 쇼진 구인수로 빌드업을 하고 나중에 구인수, 아 근데 나중에 구인수 줄게 좀 애매하긴 함 애들. 근데 일단은 고물상템 있으니까 이렇게 갑시다. 고물상템 있으니까 이렇게 가고, 애들이 이성작이 돼야 되는데 이성작이 안 되는 게 지금 제일 문제거든요.
어때? 누가 뭐
강자를.
일단 4투사로 가자. 근데 템이 좀 애매한데? 연운이 왜 이렇게 많아? 연운이 너무 많은데? 이거 일단 다음에 증강 보고 합시다. 투사가 나오거나 집행자가 나오거나 그러면은 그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거는 꿰뚫는 연꽃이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프리즘 공급으로 대박을 노려봐? 대박을 노려. 레벨업하고 집행자로 가자.
템 트페템 준비해야겠다. 트페템하고 트페 캐틀한테 템 주고 딱 할까? 기동 타격대가 뭔가 되긴 하니까 그럼 트페하고 캐틀한테 템을 주고 딱 해야겠네. 이러고 쌍쇼진. 다음에 프리즘 구체가 나올 거라서 거기서 이제 이득 보면 된다. 아이템은 레드나 라위 이쪽 좋은데 지금 AD 쪽이 별로니까 레드 쪽으로 하고 싶은데요. 레드 쪽으로. 곡궁 아니면은 장갑? BF? 일단 레드 합시다. 레드하고 시간 만들고 레드 하나 하고요. 레벨업은 하지 맙시다. 괜찮은데? 기동 타격대까지 있어가지고 이 트페 빌드업이 뭔가 좋네요.
친구 같은 건
레벨업 마렵긴 한데 1등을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이걸 레벨업 하지 말죠.
어때? 어렵나?
여기서 이제 프리즘으로 뭐가 나올지. 막 돈 많이 주거나 막 유물템 이런 것도 주고 막 하던데. 아, 우코스도 주던데 캐틀 나오면 좋겠다. 내놔. 아, 찬템! 찬템에다가 지원 아이템? 돈 많은 건 괜찮은데? 근데 템이 좀 별로다. 아이템 쓸큰보? 쓸큰보에다가 쇼진 업그레이드하고. 아, 템이 되게 애매하다. 이거 구인수도 진짜 애매한데. 모렐로 필요 없고. 아, 이 템이 너무 애매하다. 템이 너무 애매한데요. 매복자 아니고 빛의 속도도 아니고 혼돈의 부름. 아, 집행자 좋아요. 집행자 좋고. 이러면은 8집행자 레벨업하고. 아, 이게 템을 어떻게 해야 될까? 쇼진 인피를 캐틀을 줄 거고, 쇼진 인피에다가 곡궁으로 라위하고. 되게 애매하다. 일단 8집행은 됐고, 집행상징이 한 개가 더 있어야지 10집행은 가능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9레벨 갑시다. 9레벨 갈 수 있을 것 같죠?
검.
앨리스 좋고. 이러면은 앨리스를 좀 넣을까? 이거 하면 고물상 할 수 있긴 한데 잠깐 넣자. 그래, 방템을 로리스 주자. 이렇게 하고, 결국에 집행자도 이제 앨리스랑 일라오이를 넣으면 좋고요. 그다음에 투사까지 넣으면 좋겠네요. 일라오이, 앨리스, 그다음에 투사인 세비카. 투사는 저게 있으니까 좀 애매한가? 좋아 좋아. 아니 이거 트페도, 아니 트페가 꽤 센데? 찬템 줘서 그렇긴 한데 꽤 센데요? 아이템 장갑 아니면 방템 쪽으로 해도 되고. 이러면 일라오이에다가 스태틱을 하나 할까? 아니면 구원? 구원 하나 하죠. 방템으로 구원하고
난 내 방식.
좋아 좋아, 애들 잘 나오고 있어. 이러면 이렇게 할까? 집행자는 공속이 올라가고 피해 증폭. 상징은 아무나 주고 나중에 바꾸면 되니까. 네, 구원 하나 합시다. 하, 나머지 템을 어찌 해야 할까? 케이틀린 나오면은 카밀 대신에 쓰면 될 것 같고, 이건 트페한테 해야겠는데. 트페도 뭐 잘 되니까 이거로 하죠. 트페 대충 진화시키고 5-1에 9렙 가서 돌리죠. 내가 볼 때는 카밀 대신에 케이틀린 넣고 9레벨에 제이스 넣고 제이스한테 집행자 주고 딜라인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래서 구인수 만들고 곡궁으로 캐틀템 만들고 지팡이로 제이스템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앨리스를 넣으면 형태 전환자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원래는 세비카나 이쪽을 넣는데 투사도 있고 세비카템도 없으니까 제이스를 넣는 식으로 합시다. 그리고 이러면은 5-2에 가도 될 것 같다. 체력에 여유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사람은 살
아니면 앨리스를 뒤로 빼는 것도 괜찮은데, 근데 지팡이가 남을 거면 앨리스가 낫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또 구인수면은 제이스한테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템이 너무 놀았는데 그래도 잘 왔네요.
난 주먹으로 말해.
일라오이 좋고. 이건 크라운 가드 괜찮은데?
깨달음을 잃거나 하지.
좋아요. 이건 크라운 가드 구인수 라위 딱 하면 되겠네요. 크라운 가드에다가 구인수 라위. 다음에 가자? 한 대 맞아도 되니까. 나 카밀한테 줄까? 이러면 쇼진, 인피, 라위, 캐틀 주고, 트페한테는 이렇게 주고 찬템만 캐틀한테 빼주고, 네, 구인수, 구인수 제이스. 그리고 만약에 공동선택에서 집행자 상징 뜰 수 있으니까 그것도 생각합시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너무 잘 나온다. 자, 찬쇼진, 인피, 라위 주고, 구인수, 쇼진, 대천사, 레드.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러면 남은 템은 일라오이 방템, 바이 근접템, 제이스 AD템 딱 준비하면 되겠네요. 이러면 이제 할 거 제이스 이성이랑 앨리스? 이건데 10레벨 갈까? <laughs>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야, 매니가 딘거 잘랐다. 매니가 아니라 메디. 로리스도 삼성각 봅시다. 10레벨 못 가면은 딱 로리스랑 로리스 삼성 딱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방템, 근접템, 방템으로 할까요? 수맹? 맞아, 우리 집행자 제이스 줘야 되는데, 집행자가 피해 증폭하고 공격 속도를 얻을 수 있으니까 딜러한테 주는 게 좋거든요. 오케이, 집행자도 딜라인 주고요. 10레벨 가면 근데 넣을 게 없긴 해. 리롤이나 하자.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laughs> 10레벨 가서 할 게 없다.
변화는 좋.
메디도 좋고, 메디도 이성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 집행자니까.
당장 항복해.
아, 이게 말자를 못 잡아서. 아, 말자 일성인데 이러면은 곤란하거든요. 말자 일성인데 곤란합니다. 오케이, 앨리스 이성.
이거나 먹어라! 그래, 딱 거기에.
근데 프리즘 공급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게 돈도 많이 주고 뭔가 주는 게 있어가지고 8레벨이나 9레벨 각도 잘 나오고 프리즘 공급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한 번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아이템 용발 괜찮은데? 검은 장미단 있으니까 용발하고 레벨업보다는 이제 삼성작이랑 이성작을 합시다. 근데 너무 안 나온다. <laughs> 근데 너무 안 나오기는 해. 제이스도 안 나오고 있고 좀 그러네.
어디 두들겨 볼까?
3코스트도 잘 안 나와가지고 삼성각 뭔가 애매한데.
이거나 먹어라!
얘네 삼성작 되면은 무난하게 이길 것 같고,
평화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혹시나 초밥에서 집행자 나오면은 또 대박이죠.
어때?
아우, 애들 진짜 반반씩 나오는 거 진짜 너무 꼴받네 그냥.
빵이야! 덩크슛!
더 강해질 거다.
어때? 어렵나?
이게 트페 삼성인데, 아, 카밀을 만약 버렸을 때 다음에 그게 나오면 좀 그런데. 로리스를 버리자.
그럼
제이스 이성에 로리스까지 뭔가 잘 나와야 되거든요.
후끈 달아오르는다.
그렇지. 자, 트페 삼성 돼가지고 좀 더 세진 것 같은데? 제발 집행자 상징 나와라! 집행자! 진짜예요? 얼척이 없네. 도장. 아이템 도장하고 바위 주자. 바위 주고 제이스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로리스 버리고 안 나오고 도장 주고요. 얘를 좀 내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말자한테 말자 궁을 덜 맞는 게 좋거든요.
펀치 맛 좀 봐라.
와, 내 말이 다 맞네.
잘 보라.
하지만 말자 바로 컷해버리고 트페도 삼성이라 세거든요? 트페가 삼성이 되니까 이제 딜이 좀 되나봐. 트페가 삼성이라 딜이 좀 된다.
이게 바로 미래 인간이란.
딩거 많이 모았네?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엔진 가동.
변화는 좋은 것.
바이 아이템 좋다. 제이스는 마지막까지 안 나오고. 와, 한 장 남았었어. 자, 여기 깔끔하게 이기고 가자.
난 빵이야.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8집행자 케이틀린으로, 8집행자 케이틀린 트페 삼성으로 1등 했네요. GG.